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함수 fx가 있대요. 그럼 너가 알다시피 fx는 x세제곱 샬라샬라 이렇게 생긴 거고 t에 대해서 요 위에 접선에 요 위에 점이니까 너가 접점을 알려준 거네. 접점이 뭐라고? T, ft고요. 접선의 기울기는 f't고요. 맞아요?
네.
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죠? Y끼리 빼고 x끼리 빼고 기울기는 x 앞에 쓰면 되지. 이렇게 된 거잖아요. 이게 접선이거든. 근데 y절편이래. 그럼 y절편이면 누가 빵이야? X가 빵 아니야?
네.
그러니까 gt라는 녀석은 y인데 넘기면 ft 빼기 t f prime t였던 거야. 이거 이해가? 이게 gt야. 요걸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할게요. 그리고 자, 여기 지금 보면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실수 k가 두 개래. 근데 얘가 절대값이 0이라는 말은 결론은 뭔 소리야?
네.
FK도 GK도 둘 다 뭐여야 된다는 거야? 0이 돼야 된다는 거죠? 맞습니까?
네.
그러면은 FK가 0이거나 얘가 0이거나야. 그러면은 잘 봐. 이게 지금 FK가 0이거나 GK가 0인데 GK가 0이면 어떻게 돼요? 여기가 K로 고치고 얘가 0이어야 되거든? 어? 근데 FK도 0이잖아.
네.
그러니까 얘가 0이어야 돼. 누가? T F prime K가 아저씨 0이어야 된다고. 그 말인 즉슨 첫 번째 네, K죠. K가 0이거나 두 번째 뭐야? F prime K가 0이거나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면 되잖아요. 둘 중에 하나 0인 거니까. 여기까지 이해가요?
네.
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그래프 개형을 추론하는 거야. 그래프 개형을 뭐라고 유추해봐. 어떻게? K가 0일 때래. K가, 실수 K가, X가 0일 때. 0일 때 어떻게 해야 돼? F0이 0이고 G0도 0이어야 돼. 근데 GX는 참고로 Y 절편이거든? 그럼 결론부터 말할게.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지. 어떻게 생긴 거? 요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요렇게 생겼거나. 에헤, 좀 안 예쁘다, 그죠? 요렇게 생겼거나. 어, 왜요, 선생님? K가 0이면 K가 0이야. 이렇게 되고 요거의, 아이고, 요 직선이 요 접선에서 y절편이 그냥 0이잖아. 그러니까 둘 다 만족하는 거지. 그러니까 얘도 0이고 얘도 0이어야 되잖아. 둘 다 0이어야 되잖아. 그렇잖아, 지금. 얘도 0, 얘도 0이어야지. 얘도 마찬가지. 그리고 또 만약에 여기 있으면 이게 K면 K 0이고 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요거니까 거기서 y절편 요거잖아. 요 접선이 요거니까 0이잖아. Y. 그러니까 얘도 0이고 얘도 0이라고. 얘도 마찬가지잖아. 이게 만약에 K면 뭐야, y축과 만나는 점이 뭐야? 이 접선이 0이잖아. 그러니까 FK도 0이고 GK도 0이 된다고. 그 아까 말했지만 접선의 기울기 0인 걸 이제 얘도 마찬가지고 요게 K던가. 그러니까 K가 몇 개 있는 거야? K1, K2, 여기도 K1, K2 이렇게 딱 두 개 있으니까 요런 그래프 개형인 거야. 따라서 너가 추론을 할 수 있는 거지. fx는 어떻게 생긴 거야? 원점 지나고 어떤 여기 지금 뭐 미지수로 삼을게. A라고 놔볼게. 미지수로. 그럼 어떻게 생긴 거야? x 빼기 a의 제곱인 거지. A는 뭐만 아니면 돼? 0만 아니면 돼. 0이면 이게 3등분이니까. 아저씨. 뭔 소린지 이해가? 요런 꼴인 거야. 그러니까 a가 양수면 0인 거고 음수면 뭐 이렇게 그려겠지. 이거 아니면 이거, 이런 패턴이라는 거지. 그럼 너가 알지만 이거 어떻게 돼? X세제곱 빼기 2ax 제곱 플러스 a제곱 x지. 오케이?
네.
이해 가요? 그러면은 미분 미리 해놓을게요. f prime x 어떻게 돼요? 3x 제곱 빼기 4ax 플러스 a제곱 이렇게 써놓고 시작할게. 콜?
네.
여기서 이제 뭐 할까? 네 번째로 GT. GT가 뭐였어 아까? 요거였잖아. FT 빼기 F, 그러니까 뭐야? T 대신에 FT니까 뭐예요? T 세제곱 빼기 2AT 제곱 플러스 AT에다가 빼기 T 곱하기 뭐예요? F prime T. F prime T 뭐죠? 3T 제곱 빼기 4AT 플러스 A 제곱 이렇게 된다고 아저씨. 어우 야, 정신없다. 그럼 뭐야 이거 천천히 계산할게. 마이너스 2t 세제곱 플러스 2at 제곱 고맙게 요거 내가 지금 뭐 틀린 것 같은데 여기 a 제곱을 안 썼네. 미안해. 그래야 여기 a 제곱 t랑 빼기 a 제곱 t가 사라져. 이렇게 나오지. GT가 이렇게 나온 거야. 콜? 그럼 다섯 번째로 이제 뭐 할까? 아는 힌트가 뭐 있어? 요거 힌트 있잖아. 요 힌트. 무슨 힌트? 요 힌트 알잖아. 그러니까 4F1. F1 몇이야? 여기 F1 1 넣어봐. 그럼 어떻게 돼? 1 빼기 A의 제곱 이렇게 되고, 그죠? 그 다음 더하기 2배의 G1. G1 여기다 넣어봐. 몇이야? 그러면 마이너스 2 더하기 2A 가 마일이래. 오케이? 그래서 요거 풀어주시면 4a제곱 어떻게 돼? 빼기 8 뭐죠? 빼기 8a인데 여기 플러스 4 했으니까 빼기 4a 나오고 여기 4 나오고 빼기 4 나오니까 사라지네? 빼기 1 넘길게. 플러스 1은 0 나오고 이거 뭐야 이거? 완전 제곱식 아니야? 2a 빼기 1의 제곱이잖아. 걔가 0이니까 a가 나왔네? A는 몇이야? 2분의 1 나왔어. 콜? 그래서 너가 finally 여섯 번째로 뭐 구할 거야? F4 구할 거거든요? 일단 4 넣으면 되잖아. 4. 근데 A가 아까 몇이라고? 여기 2분의 1이라네? 그럼 4 곱하기 뭐야? 2분의 7의 제곱인가? 맞아요? 그럼 4, 4 지워지고 7, 7, 49. 정답은 2번.